안녕하십니까. 아, 지난번에 한글 궁체의 기본적인 자형과 형식에 대해서 아, 한번 알아봤었죠. 자, 오늘은 우리가 이와 같이 현재 한글 궁체라고 쓰고 있는 이 기본적인 어, 격식이 아, 어디에서부터 비롯됐는가를 한번 음, 살펴보고자 합니다. 말하자면은 어, 전통 궁체의 흐름이 현대라고 하는 이십 세기 대체로 후반에 와서 아, 현대 궁체라고 하는 것이 확립이 되는데, 그 시기에 있어서의 형성 과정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기로 하겠습니다. 조선시대가 막을 내리고 이십 세기 전반에는 일제시대에는 선전이란 것이 있었지만은 한글은 거의 보이지 않았거든요. <clears throat> 그러다가 아, 국전으로 변모를 하면서 한글이 이제 나타나기 시작을 합니다. 그래서 한글 현대 한글 시대가 아, 열리게 되는데, 그 주도적인 역할을 하는 사람은 크게 두 가지 흐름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아, 좀 공교하게도 음, 여, 여, 여성 작가와 남성 작가로 이렇게 대별이 되는데, 에, 여성 작가도, 여성 작가는 자매지간, 그리고 남성 작가로서는 형제지간이라고 하는 좀 재미있는 현상이 있어요. 그래서 어, 여성 작가 중에서는 어, 갈물 이철경 선생님, 갈물 이철경 선생님과 아, 동생이었던 아, 이미경 선생, 요 두 분이 중심으로 해서 한글 궁체를 어, 현대 궁체로 확립하는데 결정적인 어, 공을 세웠던 사람입니다. 국전 시기에 활동을 하면서 우리나라 아, 궁체 형, 형성에 가장 주된 역할을 했던 두 사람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요 두 사람들은 천구백십 년대 같이 천구백십 년대 출생을 어, 했던 사람이고요. 어, 주로 활동 바탕이 된 것이 천구백오십팔 년에 에, 지금까지도 지속되어 오고 있는 갈물서회라고 보통 이야기하는데, 갈물 한글 서예회라는 것을 만들어서 현재까지 지속이 되어 오면서 우리나라 한글 궁체의 확립에 에, 결정적인 역할을 했던 두 사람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어, 남성 작가 중에서는 두 번째로 어, 일, 일중 김충현 선생님하고 그, 어, 어, 동생이었던 어, 여초 선생, 여초 선생이 한글 궁체 고체도 쓰셨지만은, 어, 궁체에도, 어, 많은 들어 작품을 내셔서, 어, 이미경, 이철경, 어, 자매에 대한, 어, 두 형제간의 한, 어, 한글 궁체에도, 어, 상당히 많은, 어, 공을 세웠다고 볼 수가, 아, 있습니다. 역시, 어, 일중 선생과 김충 선생은 요, 어, 이철경, 이미경 남매에 비해서, 어, 연대가 한 십 년쯤 늦어요. 어, 천구백이십 년대 이후에 에, 생존했던 작가로 거의 뭐 어떻게 보면 동시기라고 할 수 있겠죠. 아, 여기가, 아, 아, 갈물, 갈물, 갈물 한글서예, 강, 요새는 갈물서예라고도 이야기하는 것 같은데, 에, 를 중심으로 해서 한글, 어, 궁체를, 에, 기초를 세우고 전파를 시켰다면은, 에, 이쪽 두, 어, 형제 작가는, 어, 천구백오십육 년에 거의 뭐 여보, 시간은 조금 앞서죠. 어떻게 보면 거의 동시기라고도 볼 수 있습니다. 천구백오십육 년에, 에, 동방, 어, 동방연서회, 지금도, 어, 동방연서회가 있죠. 동방연서회를 중심으로 해서 한자를 중심으로 했지만은 한글, 특히 고체와 궁체를 같이 다루었고, 어, 어, 바람직한 글씨를 써내었던 대표적인 두 사람의 남성 작가다고, 어, 이렇게, 에, 볼 수가, 아, 있습니다. 아, 이 두 부류의 전체적인 특징을 보면은, 아, 이쪽 여성 작가 두 분은 주로 한글을 집중적으로 전적으로 어떻게 보면은 썼던 그런, 아, 여성 작가인데 비해서 일중 선생과 이초 선생은 한자를 기반으로 하면서 중심적으로 하면서 한글 고체와 궁체를, 어, 수용했던 작가이기 때문에 조금 다른, 조금은 성격이 다르죠. 한자 중심의, 에, 글씨를 쓰면서 그 한자를 쓰는 그 필획을 가지고 한자에, 에, 한글에 넣었기 때문에 조금 더, 어, 이쪽 여성 작가분들하고는 다른 조금, 어, 음, 특징이 이, 이, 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에, 특이할 만한 것은, 어, 이 원곡, <clears throat> 원곡 김기성 선생님이 있는데요. 원곡 김기성 선생님은 한자에서도 서체를 창안했을 뿐만 아니라 한자와 똑같은 필법으로서 한글을 독창적으로 썼었던, 어, 대표적인 작가라고, 작가로서 일중 선생님과 당시 쌍벽을 이루었던 사람이죠. 어떻게 보면 일중 선생님보다 연배는 조금, 음, 원곡 선생이, 에, 앞섭니다. 청, 요 천구백 요 보다 한 십 년 또 앞에 앞서요. 뭐 그렇지만 전체적으로 같은 동시대 작가들이라고 볼 때 원곡 선생은, 어, 한자를 위주로 하되 특히, 에, 황상곡, 황상곡 있죠. 황상곡에 좀 보면 이렇게 울렁울렁하는 이 특징적인 필법을 자기 나름대로 해석해서 한자에도 쓰면서 그 한자의 필법을 한글에다 적용을 시켜서 한자와 한글에서도 독자적인 에, 자기의 글꼴을 구축했던 사람입니다. 이 원곡 선생님의 한글은 어, 궁체라고 할 수 있겠느냐 하는 이런 생각이 있는데, 사실 고체가 아니기 때문에 근본적인 바탕은 궁체에 있으면서 한자의 특징적인 필획을 자기 나름대로 해석해 넣었다는 점에서 한글 궁체 영역에 한번 소개를 시켜야 되지 않겠나 해서 제가 거론을 한 것입니다. 자, 그러면 이러한 이십 세기 후반에 이러한 국전 작가를 중심으로 활동했던 이러이러한 두 개의 서예 단체, 단체 앞에는 과연 어떤 것이 있었겠느냐는 거죠. 어떻게 보면 지금은 음, 현대로부터 거꾸로 소급해서 어, 이제 위로 이제 올라가고 있는 중인데, 어, 이철경, 이미경 선생이나 일중 선생님 이런 분들이 어, 어떤 영향을 받았느냐, 이제 그 앞에 그러니까 이십 세기를 전후한 십구 세기 말에서 이십 세기의 글씨는 이철경 선생이 안서 남궁억 선생, 아, 남궁억 선생이 전통사회에 있었던 어, 한글을 대해서 나름대로 해석을 해서 책을 쓴 게 있습니다. 신편 언문체법이라는 게 있었는데, 신편 언문체법, 요 한글 글씨본입니다. 이 궁체의 글씨본인데 요것을 천구백십 년에 만들거든요. 천구백십 년에 편찬을 해서 요것이 이 이철경, 이미경 어, 두 어, 자매에게 직접적인 영향을 끼쳤습니다. 그래서 남궁억 선생이 어떻게 전통사회와 현대사회에 에, 가교 어, 역할을 했다고 볼 수가 있고, 또 어, 음, 작가라고 하긴 그렇지만은 어, 그 글씨를 조금 더 어, 예술적으로 조선시대의 마지막 왕실의 글씨를 어, 이십 세기로 연결시켜준 작가로서 어, 윤배경이라는 사람, 윤배경, 윤용구의 딸입니다. 윤배경. 요건 다음 시간에 한번 말씀을 드릴 텐데, 에, 윤배경이 한글의 전통 조선시대의 왕실에서 어, 썼던 궁체의 핵심을 넘겨주는 대표적인 사람으로서 윤배경을 들 수가 있어서 윤배경, 남궁억과 윤, 윤배경 이런 사람들이 한글 궁체에 결정적인 영향을 끼침을 해서 이십 세기 후반에 현대 한글 궁체가 확립할 수 있는 기틀이 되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요, 어, 윤배경 이전에 말하자면은 이십 세기 이전에 전통사에 있었던 궁체가 어떻게 형성되었냐에 대해서는 다시 한번 제가 거꾸로 소급을 해서 접근해 봄으로 해서 전체적인 궁체의 흐름을 이해하고자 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나 제가 한글 궁체 정자를 기준으로 제가 말씀을 드리고 있기 때문에 요즘 여러분들이 참조를 해주시고, 행초까지 포함을 하려니까 너무 범위가 넓어서 행초는 다음 단계에 있어서 다루기로 하고, 어, 이번, 이번에는 해설 중심으로 해서 어, 과거의 현대로부터 조선시대의 궁체에 대한 접근을 음, 역으로 추적해 들어가 보고자 합니다. 다음 시간에는 조선시대 말기 상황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예, 오늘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 앞에서 말씀드린 바를 한번 작품을 보면서 한번 감상을 해보기로 하겠습니다. 자, 지금 여러분이 보시는 데서 에, 우측에 있는 것이 에, 갈물 선생님 작품이고요. 어, 이 왼쪽에 있는 것이 에, 꽃뜰 이미경 선생님 작품입니다. 에, 작품들 중에서 어, 행서가 비교적 제일 많고 해서가 조금 많지가 않아서 그 중에서도 어, 비교적 어, 상태가 좋은 것을 한번 골라봤습니다. 이 두 자매 간의 글씨를 보면은 크게 봐서 뭐 큰 차이가 없다고 보면 되겠죠. 뭐 동시대에 같은 관심사에서 같은 공부를 했기 때문에 에, 뭐 얼굴이 비슷하듯이 글씨도 거의 비슷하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뭐 우열을 논할 바도 없다고 이래 보겠습니다. 자, 그래서 어, 이 지금 글자가 좀 어, 커서 조금 이 부분을 한번 확대해 보면요. 자, 조그만의 뭐 차이는 있겠지만 거의 두 사람의 글꼴이 거의 유사하다, 아, 이렇게 보면 되겠죠. 어, 두, 두 사람 다 아, 띄어쓰기를 하고 있고, 어, 똑같이 하고 있죠. 여기서도 지금 보면은 띄어쓰기가 보이고 이쪽에서도 띄어쓰기가 보이죠. 어, 그래서 에, 갈물 선생과 이철경 선생은 음, 조선시대 말에서 연결되어서 음, 이십 세기 전반기에 이어서 천구백오십 년대 이후에 국전 시기에 있어서 형성된 우리나라 현대 궁체의 선구를 나타내고 있다, 이렇게 이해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같은 한글 중에서 어, 남자 아, 형제가 또 있는데요. 아, 이철경, 어, 이미, 이미경은 자매고, 어, 김충현, 김응현은 또 형제간이라서 좀 상당히 대조적인 경향을 볼 수가 있습니다. 아, 제일 우측의 것이 일중 선생 김충현 선생님 작품입니다. 아, 대체로 여자들은 궁체를 비교적 많이 쓰기도 했지만은 어, 행서가 많고요. 해서가 좀 드문데 비해서 어, 남자들은 특히 또 궁체를 쓰기는 썼는데 에, 해서가 또 굉장히 드뭅니다. 이 해서는 대체로 보면 전격적인 그런 비문이나 판본에 쓸 때 해서를 쓰는 경우가 있고, 작품할 경우는 그렇게 에, 음, 한 경우가 아주 드물어요. 그래서 이 두 분의 작품은 비에 새긴 것을 제가 한번 어, 비교를 해봤습니다. 비에 있는 것이 해서로 쓴 것이 있어서 어, 요 한 점씩을 제가 했거든요. 어, 어, 여초 선생님은 한글 전용 궁체로 쓴 필적이 없어서 국황혼용으로 된 기미 독립선언서의 일부분을 제가 채록을 했습니다. 자, 그래서 제일 우측에 있는 일중 선생의 작품을 보면은 음, 조금 어, 이철경 선생님이 여성적인 데 비해서 조금 남성적인 맛은 있지만 어, 전체적인 어, 각 자음과 모음의 근본 원리는 거의 같은 입장을 유지하고 있고, 어, 여초 스님도 마찬가지라고 볼 수 있습니다. 아, 요 역시 요것도 부분을 한번 음, 확대를 해보면요. 아, 여기 왼, 어, 요것은 붓맛이 좀 나긴 납니다. 그런데 요것은 아, 붓으로 쓰는데 새길 때 그래서 그랬는지 조금 새김의 방법에서 붓끝이 깨, 뾰족하게 어, 노출되는 경향은 적습니다만은 기본적인 한글의 원리는 음, 음, 거의 유사하다, 아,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어, 일, 일중여초 어, 형제간의 한글이 이철경, 이미경 선생님의 궁체와 함께 우리나라 아, 궁체의 기초를 다졌다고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제일 왼쪽에 제가 한 점 더 내는 것은, 이것은 원곡 김기성 선생님의 한글인데, 사실 이것을 궁체라고 하기는 좀 그렇지만 사실은 고체가 아니고 궁체를 개인적으로 상당히 변형을 시켰다고 보면 되겠죠. 일중 선생님의 글씨가 한글 한자 해설을 그 바탕으로 해서 쓴 궁체의 그 근본을 두고 있는 데 비해서 선생님은 구체, 궁체의 그 근본을 바탕으로 하되 에, 각 자모음을 개인적인 특별한 어, 형식을 어, 띠고 있습니다. 그래서 칠십, 팔십 년대는 이 원곡 선생님의 글씨가 상당히 많이 쓰이고 어, 여러 가지 면에서 아주 독창적인 면이 뛰어나다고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에, 이 원곡 선생의 글씨는 한글 궁체를 저변으로 하고 한광, 황산곡 글씨에 나오는 특징적인 에, 굴곡을 주는 그것을 어, 개별적으로 특별히 특정화해서 어, 나온 글씨라서 궁체라고 하기엔 좀 그렇지만은 아, 일중 선생과 더불어서 원곡 선생이 에, 우리나라 한글의 에, 에, 이 대 산맥을 에, 이룬 작가로서 제가 한번 참고로 어, 게재를 해봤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살펴본 바와 같이 에, 궁체라는, 궁체는 아, 갈물 선생과 꽃들 선생의 여성적인 필체와 일중 선생과 이초 선생의 에, 조금 다소 남성적인 글씨지만은 근본적인 필력의 성격은 같고, 어, 원곡 선생과 같은 어, 독자적인 그런 특징적인 어, 한글 변형 궁체도 어, 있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